자, 여러분께서 그토록 냉정하게 평가해 달라고 한 가비의 버서커 캐릭 한번 진짜 모든 걸 내려놓고 한번
모든 유저가 영웅을 선택하였습니다. 전투가 시작됩니다.
Troll accent. I swear Jamaica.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의 캐릭 12시 뱅의 아즈가로, 센터의 진의 탈론, 6시에 가비의 버서커. 자, 버서커 전진 라인이죠. 전진 라인에 활반의 파구. 지난번 우리 진 캐릭이 요 버서커 걸렸을 때 그렇게 조치를 떨었거든요.
웨이브가 생성되었습니다.
가비 캐릭. 오늘 얼마나 한번 활약을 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 자, 언데드 진영입니다. 언데드 진영에 6시에 립 칸젤의 채 선수의 칸젤 립이고요. 자, 센터 라인 보겠습니다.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센터 라인에 룡의 실바나스, top 라인에 외가리의 아키로 되겠습니다. 자, 지금 칸젤 캐릭 1렙부터 해가지고 다 먹고 있어요. 자, 윤재 6시 라인이거든요. 아, 지금 버서커 사실상 요 두 명이 화면에 보여갖고 쫄았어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쫄아가지고 전진 라인 한 웹만 먹고 바로 포기 들어갔죠. 바로 포기 들어갔고 지금 버서커 다 러시 라인 지금 딱 먹고 있습니다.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clears throat> 자, 진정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냉정하게 버서커. 자, 이 칸젤 밑에 이 화염 블레이즈 스텝 아파요. 이게 초반에. 자, 가비 캐릭 보겠습니다. 자, 돈 700원 있습니다. 비록 전진 라인 포기했지만은 지금 뭐 다 먹고 있어요. 웹은 다 먹고 있고 현재 아직 뭐 별다른 특이사항은 사실 없습니다. 없고, 자, 보겠습니다. 자, 초반에 아카샤 이 독이 좀 괴롭긴 한데 그래도 보시면은 다 먹고 있어요. 한 번도 지금 안 놓쳤어요. 자, 버서커 지금 바로 아카샤 독반 사가지고 지금 초반에 살짝 괴로워요. 자, 피 관리가 잘 안 되고 있죠. 자, 이제 견제 막 이제 뭐 눈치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도저히 감당이 안 돼 가지고 제반 두 개를 찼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반 두 개 차면서 이제 좀 피를 끌어올리겠죠.
지금 뭐 재생의 반지 두 개를 먹어도 뭐 크게 호전이 없어요. 지금 아카샤가 독방을 차고 있기 때문에 피가 지금 딸피는 상태에서 제대로 접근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현재 이런 상황에서는 뭐 별다른 수가 없죠. 이 안티 빨고 지금 달려드는데 별로 할 게 없어요, 사실은. 이럴 때면은 지금 아직까지 고돌이 안 나왔나요? 고도를 빨아줘야 되거든요. 지금 이게 제반 두 개 가지고는 안 돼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아카샤가 만피인데도 불구하고 바짝 쫄아 있어요. 아, 드디어 고도를 샀어요. 바짝 쫄아 있어 가지고 좀 더 적극적으로 대시를 했으면 아카샤가 초반에 버서커를 텔을 태울 수 있었는데 고돌이 나온 이상 이제 안 돼요. 이건 텔 못 태웁니다. 계속 이제 고돌 빨아 제끼거든요. 자, 칸젤 왔고 버서커 지금 다시 나왔다가 립 몹이 없어가지고 다시 빼가고 있죠. 자, 피 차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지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버서커 6렙 됐거든요. 6렙 됐고 지금 이속 부추가 없어요. 없어도 지금 스킬을 쓰면은 풀이속 나오거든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안 갔어요. 자, 칸젤이 지금 6시 라인에 계속 지금 뭔가 립 먹으면서, 자, 공구 썼어요. 공구 썼어요. 지금 버서커 공구 썼습니다. 아, 바로 눈치채고 만피에 그냥 바로 그냥 포탈 타버리죠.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14리, 지금 14리 칸젤 못 덤벼요. 자, 6시 라인을 지금 먹었습니다, 칸젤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전진 라인 다시 갔죠. 전진 라인 가가지고 다시 이제 싹쓸이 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까지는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수많은 어려움을 헤쳐나가가지고, 자, 파만 끼고 지금 여기서 잘 먹고 있어요. 절대 못 큰 건 아닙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아카샤 만났거든요. 아카샤 점프하고 있어요.
전략이 파괴됩니다.
자, 그러나 여기서 더 이상 쫓아가지 않는데 6시 라인에 지금 칸젤하고 아카샤 같이 있습니다. 사실 평타로 해가지고 지금 안 죽어요. 평타로 해가지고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그래도 지금 분위기 나쁘지 않아요. 지금 둘이 같이 있거든요. 지금 왜 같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칸젤 고립 먹고 있고, 지금 버서커 전진 라인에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귀해 가지고 지금 템 띄우고 있거든요. 돈 1300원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지금 한번 저 립 캐릭 보겠습니다. 자, 버서커 28개, 아키로 30개, 아키로가 가장 많이 먹고 그래도 버서커가 그 다음으로 많이 먹었거든요. 야, 아키로 보스 캐릭입니다. 야, 외가리 뜻박이네요. 자, 하이퍼스톤까지 차고 공속 상당히 빨라요. 지금 견제를 아무도 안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 지금 칸젤 계속 아래 라인에서만 머물고 있어요. 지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현재까지는 아주 무난합니다. 무난하고 뭐 별 특이사항은 없어요, 사실. 자, 카사 6렙이고. 자, 악망 아주 빠른 시간에 악망 지금 만들었어요. 메이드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상당히 빠른 시간에 지금 악망 만들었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뭐 해설할 게 특별히 없는데, 아, 뱅이 아즈가로 이거 상당히 지금 좋은데 타워를 좀 보고 하면 되는데 이
적 타워를 파괴하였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허무하게 die해요. 허무하게.
포탈킬.
아우, 너무 쉽게 죽었어요. 포탈 kill이었어요. 텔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die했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런 딸피인데 참 안타깝습니다.
적 타워를 파괴하였습니다.
자, 볼까요? 자, 버서커 46개. 자, 이제 압도적으로 1등으로 올라왔죠. 초반에 돈을 나름대로 많이 모았어요. 지금 종수복 사가지고 요번에 이제 kill을 하겠다. 궁극으로. 그런 심산이죠. 이때쯤엔 사실 아까 전에 포탈 한번 태웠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해줘야 돼요. 근데 방금 궁극 썼어요. 약간 지금 back step 뒤로 가는 플레이, 아, 이게 좀 잘못했죠, 사실. 자, 그거 때리면 되는데, 아, 이미 끝나버렸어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너무 아깝습니다. 초반에 약간 여기서 삽질을 했어요. 이게 여기서 궁극 쓰고 돌아갔습니다. 자, 버서커가 잘못했죠. 그래도 막 짜증나니까 끝까지 지금 쫓아가거든요. 자, 뒤에서 칸젤 help 왔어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꿍.
이 뭐 짜증나서 그냥 끝까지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포탈을 타야 되는데, 아, 포탈 타는데, 자, 치즈 쿨타임이에요. 치즈 쿨타임, 치즈 쿨타임. 여기서 이미 치즈 쿨타임에서 좆돼버렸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여기서 완전히 말렸습니다. 이거 아카샤를 죽였어야 되거든요. 아카샤를 죽였으면은 성장을 더해서 아카샤 내려오면 또 죽고 내려오면 또 죽고 이런 플레이가 될 수 있었는데, 아, 또 여기 포탈 타가지고 안 죽을 수 있었는데 보시다시피 치즈 쿨타임이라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욕심이 부는 화죠. 자, 이 사이에 지금 뭐 아카샤는 뭐 편안하게 지금 크고 있고, 지금 뭐 립 대장 어디 있습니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립 대장 뭐 칸제로 뭐 쭉쭉 크고 있어요. 지금 뭐 모든 립을 싹쓸이 하면서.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버서커 다시 나왔습니다. 자, 이 치즈, 안타깝죠. 버서커가, 자, 그 사이 아카샤는 뭐 혼자서 잘 먹고 궁극까지 써가지고 마무리 짓고, 자, 버서커는 궁극 쓴 거 보고 돌아갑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돌아가고 있죠. 칸젤이 아래 라인에서 완전 지금 전세를 냈네요, 보니까. 자, 여기 있으면은 탈론하고 버서커 같이 있는데, 이거 만났어요. 버서커 만나가지고, 아, 도망가 버리죠. 자, 아, 여기서 또 니바스 같이 만나고, 아, 공격 빼는 것까지 좋았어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이 백으로 도망가야 되는데 따라가다가 빙신돼 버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참 이연사 해버렸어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버서커가 포탈이 없어요. 포탈이 없어요. 여기서 이제 망연자실 해버렸거든요. 사실상 망연자실 해버리고 참 안타깝습니다. 내가 보고 있어도 참 짜증나네요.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칸제 뭐 시알이 막 존나 들이댑니다. 자, 탈론이 궁극이 없나요? 탈론, 아, 궁극이 없네요. 아, 어쩔 수, 아, 아니, 아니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론, 아, 궁극 없네요. 탈론은 궁극이 없어요. 요즘에 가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탈론이 안 깔 수가 없어요. 사실 이 버스가 깔아 들어왔는데 안 깔 수가 없어요.
<coughs> 자, 버서커 다시 나왔습니다. 완전 그냥 혼자서 약 2분 동안 멍청하게 있은 거와 마찬가지죠. 레벨업이 2분 전에도 9분, 9렙이고 참 안타깝습니다. 야, 버서커는 일단 커야 돼요. 커가지고 테러를 하는 방향으로 일단 가닥을 잡아야 됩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버서커 스킬이, 버서커 이 스킬이 풀이속이에요. 쓰면 보시다시피 공속과 이속을 증가하지만은 추가 피해를 또 받아요. 양날의 검이죠. 자, 건물 상당히 잘 부수하고 있어요. 이 스킬에 보면 방어 그게 있어가지고 피가 좀 많이 달지도 않아요. 자, 칸젤 지키러 옵니다.
적 타워를 파괴하였습니다.
자, 도망가야죠. 칸젤 12렙이에요. 자, 궁 썼어요. 궁 썼는데, 지키려고 궁 썼는데 사실 못 지켜요. 예, 지금 약간 삽질이 나왔습니다. 이번도 사실 안타깝습니다. 자, 칸젤하고 요 대치 중입니다. 서로. 자, 흐바는 상당히 잘했어요. 자, 지금 또 칸젤 떠나거든요. 떠나나요? 자, 버서커 아래 라인 먹고, 칸젤이 14리 놔두질 않아요. 버서커를. 왜 크면 이 감당이 안 되거든요. 지금 뭐 딴 데 안 가고 계속 여기 라인 먹고 있습니다. 지금 어쩔 수 없어요. 칸젤도 버서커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커야 되거든요. 자, 현재 어떻게 되나 볼까요? 버서커 57개, 아키로 63개입니다. 칸젤은 어쩌죠? 칸젤은 생각보다, 칸젤 립 돌았죠? 자, 다른 쪽 라인 볼까요? 자, 탈론이 12렙으로 상당히 잘 컸어요, 지금. 자, 위쪽 지금 3개 다 같이 오고 있죠?
아군 중간 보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아카샤, 안 되나요? 탈론 궁극 없나요? 탈론 궁극 있거든요. 탈론이 궁극이 있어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궁극 한 방이면 그냥 뭐 다 같이 타인데 왜 저럴까요? 궁극 쓰면 되는데 왜 저럴까요? <laughs> 개새끼야. 자, 이제 마방값 찼습니다.
별로 해설할 게 없어요, 사실. 여러분들이 뭐 버서커 뭐 안타깝다고 하는데 사실 두 번 죽은 거 말고 뭐 없습니다. 사실 뭐 병신 같은 행동을 한 게 없어요, 사실. 보더라도 무난하게 그냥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볼까요? 그냥 도망가거든요, 그냥. 뭐 할 게 없어요, 칸젤도.
아군 타워가 적 타워를 파괴하였습니다.
서광참 쓰나요? 아, 안 돼요, 안 돼. 이거 뭐, 씨,
적 타워를 파괴하였습니다.
안 되고 있습니다. 아, 다행인가요? 아, 아니군요. 따라가면 됐을 텐데. 칸젤이 안 따라갔어요. 따라갔으면 다이 했을 건데.
Our allies' town needs help.
아군 중간 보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지켜보겠습니다. 아카샤 고렙에 완전 미쳐 날뜁니다. 자, 이거 지금 가줘야 되거든요. 자, 궁을 쓰면 다이예요, 이거 바로. 아, 이 탈론도 약간 문제가 있었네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지금 궁극이 분명히 있거든요. 탈론.
아군 중간 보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있었어요. 이해가 안 가는 플레이를 하거든요. 이 궁극 쓰면 되는데, 탈론 와가지고 궁극 쓰면 되거든요. 아키로한테.
적을
이제 궁극 썼어요. 궁극 안 쓴 것 같은데? 안 썼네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아군 중간 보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씨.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칸젤 대단합니다. 이 궁극을 왜 안 써요, 탈론. 자꾸. 자, 여기 버서커 왔거든요. 자, 봅시다. 쫓아가는데, 지금 탈론이, 자, 봅시다. 궁 짓고, 스턴 걸어가지고, 후반 잘했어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탈론 좀 이상합니다. <laughs> 아니, 탈론이 이상해. 막상 보니까 지금 탈론이 좀 이상해요. 궁극을 안 써요. 궁극을. 탈론 궁극이 존나 강하거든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이게 좀 이상합니다. 이해가 안 가는데. 이 아카시아 1200피면은 궁극 한 방에 녹거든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Our allies' town needs help.
자, 아키로 여기 왔어요, 여기에. 아키로 공수면 이거 다이거든요, 그냥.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적 중간 보스를 파괴하였습니다.
응?
아, 이게 병신같이 쓰고 있어요. 자, 그 와중에 버서커 위에 밀었습니다. 이까지는 뭐 아주 양호합니다. 지금 버서커가 양호해요. 노선을 바꿨거든요. 지금 버서커가 테러 작전으로. 테러는 뭐 여지없이 잘 하고 있습니다.
Our allies' town needs help.
아, 볼까요? 자, 이제 렙업도 조금씩 올라왔죠. 지금 노선을 완전 바꿔버렸어요. 지금.
Our allies' town needs help.
아군 중간 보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뭐 넘길 수밖에 없지만은, 자, 버서커, 아, 위에 이거 안 돼 있어요. 타링이. 아까 전에 이게 타링 6시 한다 했는데 탈론이 못했거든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자, 센터로 그래서 갔습니다.
아군 중간 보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아즈가로까지 같이 갔죠.
Our allies' town needs help.
아, 같이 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거 완전 녹아버립니다. 아, 이때에 여기 타링이 안 된 게 좀 아쉬웠어요.
아군 중간 보스가 적 중간 보스를 파괴하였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바로 센터로 들어가죠. 아, 용 있어, 용. 야, 용 있어서 바로 위로 올라가자고 했습니다.
Our allies' town needs help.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자, 아즈가로 좀 올라오고 있죠. 자, 지금 뭐 아무도 없어요. 무방비 상태입니다. 텔도 안 타고 걸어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지금 칸젤. 아, 테러 좋아요. 지금 테러 좋습니다. 지금. 자, 지금 버서커 지금 도망가고 있죠. 자, 포탈 나름대로 두 개를 밀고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여기도 거의 뭐 현재까지 똑같거든요. 두 개 밀리고 뭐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은. 자, 이제 가비 캐릭터가 버서커가 템을 하나 올릴 준비가 됐었거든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계속.
적 타워를 파괴하였습니다.
자, 밀었습니다. 이제 탈로 밀었고 버서커 13렙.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Our allies' town needs help.
원래보다는 약간 렙이 짜칩니다. 지금 원래 스타일에 비해서는 지금쯤이면 최고렙이 돼 있어야 될 텐데 조금 짜쳐요. 자, 이거 볼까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키로하고, 자, 칸젤이 여기 있죠. 칸젤이 지금 15렙입니다. 곧 16 달성하거든요. 아, 렙 차이가 좀 나요.
자, 지금 버서커는 타워링 가줘야 돼. 여기 이제 중보링을 가줘야 됩니다.
Our allies' town needs help.
아군 중간 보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보링을 안 가고 지금 위에 barrack을 마무리하러 가네요. 여기 들어온 걸 보고. 지금 이 정도 속도면은 언데드가 나름대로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집 지키는 개가 있거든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게 칸젤이.
Our allies' town needs help.
아군 중간 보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속도가 둘이서 같이 하면은 엄청납니다. 지금 1대1 공략으로 계속 가야 되는데 사실은 이 칸젤 한 명을 못 들었어요.
적 barrack을 파괴하였습니다.
제가 볼 때는 칸젤 한 명을 못 들었거든요. 아, 건물 꼬는 속도는 뭐
Our allies' town needs help.
아군 중간 보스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적 barrack을 파괴하였습니다.
자, 나가야죠. 나가고 지금 뭐 이렇게 되면은 칸젤이 이제 집 지키는 개 노릇을 하는데 사실상 부사는 거는 뭐 언데드보다 더 빠를 것 같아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지금 사실 요 나눠서 공략을 나눠서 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아군 barrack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지켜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왔습니다. 중보링하고, 아, 얘네들 랩이 나던데 용만 와도 괜찮은데 용이 헬퍼가 안 오네요.
아군 barrack이 공격받고 파괴하였습니다.
아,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자, 집 지키는 개가 한 마리 있거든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자, 공격 써서요.
아군 barrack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죽였으면 완전 끝났는데, 이 봐요. 탈론이 공격을 너무 늦게 써버렸어요. 지금 방금 초반에 같이 팍 쓰고 먼저 하고 해야 되는데, 아, 너무 아깝습니다.
Our allies' town needs help.
지금 두 개 날라갔어요.
아군 수호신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여기서 걸어가야 되는데, 자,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사실, 자,
Our allies' town needs help.
아, 높거든요.
아군 수호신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론이 지금 포탈이 없나요? 아, 포탈이 없어요, 지금. 아, 놓고 있습니다, 지금 탈론이.
Our allies' town needs help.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버서커 이거 맞지 말고 그냥 요거를 빨리 했으면 됐을 건데, 요것도 안 하고 있는데, 아, 그래도 barrack 하나 밀면 괜찮은데, 이게 밀기 힘들어요. 갇혔습니다, 이제. 좆됐어요, 이거는. 갇혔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올다이. 여기서 마탱이 갔죠, 사실.
Our allies' town needs help.
이것까지는 오히려 더 유리할 수도 있었어요. 아, 안타깝네요.
여기서 이제 완전 밀렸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아군 barrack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Our allies' town needs help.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서커 15레벨. 아, 아까 전에 안 좋았으면은 계속 찌르면서 테러 했으면은 상당히 좋았는데 뭔가 이게 좀 귀신시였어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원판에. 사실상 탈론이 방어 위주로 갔어야 되거든요. 왜 자꾸 이게 올라왔는지 모르겠네요. 한타 할 때 아까 전에 또 아즈가로 내려갈 때 탈론이 내려갔어야 되거든요. 참 안타깝습니다. 자, 지금 볼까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자, 한국 왔어요. 자, 빠른 속도로 밀고 있습니다. 자, 또 칸젤 왔어요.
적 barrack을 파괴하였습니다.
Our allies'
아군이
자,
town needs help.
당했습니다.
죽고요.
포탈 kill.
자, 탈론도 포탈 타고요. 자, 다 포탈 타왔습니다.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사실상 버서커 깔라고 저 자신도 버서커를 깔라고 이 방송을 들어왔거든요. 지금 사실 진짜 못한 게 있으면 깔라고 했는데 초반 다이 두 번 말고는 사실 뭐 크게 나무랄 건 없는 플레이입니다. 오히려 이 <laughs> 탈론이 지금 좀 약간 문제예요. 공격 타임 잘 못 맞추고 자꾸 아까 킬할 수 있는데 공격 타임 놓치고 이제 혼자서 계속 이 방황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어요. 아, 참 답답하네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그리고 이거 지금 뭐 테러 갈 때도 이거를 그 들소로 변신시키면 되는데 자꾸 이거 시험 뭐 곰으로 곰탱이로만 플레이하고 있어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Needs help.
곰탱이, 이 곰탱이 말고 코뿔소로 하면은 용기를 줄 수가 있거든요. 자꾸 이거 원툴만 고집하고 있어요. 혹시 모르는 거 아닐까요? 이 곰탱이 왜 원툴만 지금 이렇게 하고 있죠?
Our allies' town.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해가 안 가네요.
Our allies' town needs help.
아, 칸젤 18렙 왔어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뭐 왔는데도 그냥 막 가요, 그냥. 좀 이상합니다.
아군 barrack이 공격받고
응?
Our allies' town needs help.
있습니다.
탈론 이상해요. 자, 오늘 수비로 갑니다. <clears throat> 사실 뭐 해설할 게 사실 크게 없습니다. 이거
Our allies' town needs help.
아군 barrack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탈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무하게 죽어버리네요.
아군 barrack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요 뭐 더 이상 뭐 해설할 게 없네요. 뭐 버서커를 심하게 까놓 저도 들어왔는데 사실상 뭐 깔 게 없네요. 지금 버서커 다 못했. 탈론 1kill 2death, 버서커
Our
아군 barrack이
2kill 3death.
allies' town needs help.
공격받고 있습니다.
막 그놈이 그놈입니다. 사실 없어요. 탈론도 버서커를 깔만한 그게 아니네요. 보니까 지금 애처롭다고 하는데 당신이 더 애처로운 것
아군이 당했습니다.
Our
같아요.
아군
자,
allies' town
barrack이
이만
needs help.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